오늘은 사무엘과 엘리의 아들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무엘상에 계속 흐르고 있는 우리가 매 첫 번째 주에 다윗과 골리앗의 그 싸움, 그 대결, 지난주에 한나와 브닌나의 그 대결, 그리고 오늘 사무엘과 또 엘리의 제사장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런 대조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냐면 지금의 현상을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의 결과를 보라는 것입니다. 성공의 어떤 승리의 그런 결과물이 세상적이냐 아니면 하나님 안에서 거머쥔 것이냐, 그거 깊이 보고 판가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성경을 읽어서 알겠지만 우리는 한나의 자녀가 사무엘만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깊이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무엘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 한나의 가정에 세 아들과 두 딸을 더불어 주셨다는 것. 하나님은 후히 채워주시고 흔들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나의 속사정을 다 아시고 한나의 인생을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영적 군사의 승리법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사무엘을 낳게 하시고 그 영적 암흑기 사사시대를 건너가면서 이제 왕정시대를 준비하면서 사무엘을 쓰시는가? 하나님은요, 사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온전히 세워진 그 한 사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대결 구도를 다 봐라. 누가 쓰임 받느냐? 너희 어떻게 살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풍성하게 주실 거다. 네가 지금 지는 것 같지만 네가 주 안에서 승리하게 되는 그런 삶을 거머쥘 것이다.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삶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삶의 자리자리 곳곳에 무너지고 터지고 아파하고 힘들지만 그 자리에서 사무엘 같은 인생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통해서 그 공동체를 살리고 나아가 이 민족을 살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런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교량 역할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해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오늘 이 사무엘 대 엘리의 아들들인데 사무엘이 승리하지 않습니까? 주 안에서 이 승리를 어떻게 거머쥘 수 있는가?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환경을 극복하는 신앙을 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환경을 여러분들 극복해야 됩니다. 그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계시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 가운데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사무엘이 들여져서 지금 훈련받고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엘리 제사장이 지금 봉사하고 있는 그 회막, 우리가 쉽게 말하는 성전, 뭐 교회라 칩시다 여러분들. 그런 곳에서 지금 그가 훈련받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의 스승 같은 엘리 제사장은 굉장히 영적으로 어둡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읽었듯이 그때 엘리 제사장은 여호와의 문 곁 문설주에 의자에 앉아 있었다. 직위는 권위는 제사장이지만 그가 하고 있는 영적 상태는 제사장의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장 또 후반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나가 기도를 열심히 했지만 한나에게 엘리 제사장이 술을 끊어라. 너가 왜 술 취하고 교회에 왔느냐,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영적으로 육적으로 흐려져 있는 사람이 바로 엘리 제사장이고, 그 엘리 제사장의 수하에 지금 사무엘이 놓여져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함께 제사장으로 섬기고 있는데 그 이름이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아들들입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더라. 2장 17절 말씀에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다. 심지어 2장 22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함을 들었다. 여러분들, 엘리 제사장 자체도 눈도 어둡고 영적으로 어둡지만 그의 아들들은 지금 회막에서 봉사하는 여인들과 성적으로 타락해버린 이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런 상황에 누가 놓여져 있습니까? 사무엘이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사무엘을 평가하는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2장 11절 말씀에 보면은 뒤에 말씀에 보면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겼다 그랬습니다. 그의 제사장은, 그가 섬기고 있는, 함께 섬기고 있는 제사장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어두워져 있지만 여호와를 섬겼다. 18절 말씀에 보면 사무엘은 어릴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다. 21절 후반절에 보면 또 여호와 앞에서 자랐다. 26절 말씀 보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여러분들, 지금 엘리 제사장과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과 그리고 그 지금 시대적 어떤 분위기, 그런데 그 가운데 누가 있냐면 사무엘이 있습니다. 이들을 지금 대조하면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환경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더 심하게 얘기해서 믿음으로 환경을 극복하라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어떤 부모도 또 우리 심지어 우리 경북도청 서부교회도 좋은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환경 만들어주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구나 8학군에서 자녀들 공부시키고 싶고 3류보다는 1류에 보내고 싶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내가 원하는 환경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치 않게 들어갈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인간에게는요, 참 나약한지라 우리는 좋은 환경을 만나면 거기에 안주해버리고 안심해버립니다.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교, 좋은 직장, 안정된 생활 하면은 우리 스스로가 안심하지 않습니까? 아, 이제 됐다. 아, 너무 잘 됐어.
여러분, 엘리의 아들들이 환경이 나빠서 저렇게 살고 있습니까? 그러면 반대로 사무엘은 정말 그 처참한 환경 가운데 그 지금 관계하고는 인간관계도 지금 다 영적으로 지금 어두운 상태인데 그래서 사무엘은 동화되어 버렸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환경이 뭐냐면 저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함께 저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우리 인생을 돌보신다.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설 수 있는 그 환경, 그 터를 우리가 만들어주고 스스로 그렇게 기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 무조건 좋은 환경으로만 인도 안 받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나아가서 어떠한 환경을 만나더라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여기 혹시 제가 알기로는 군대에 이제 자녀를 보내야 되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주님, 우리 자녀들 절대적으로 후방에서 편안하게 연락도 잘 되고 다 할 수 있는, 지금 부모님 웃고 계시네 저기. 예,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환경이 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 손을 떠난 그 자녀들이 내가 원하는 환경에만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아니, 그렇게 될 수도 없습니다. 제가 가끔 여자 성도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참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이고, 그 집은 다 됐네, 다 됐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집사님 끝났네, 끝났어. 이게 뭐라면 다 이제 애들 대학 잘 보냈고 시집도 잘 보냈고 이래서 이제 혼자 편안하게 살면 된다, 이런 얘기를 서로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끝입니까? 걔가 좋은 대학 가고 좋은 환경에서 시집 장가 잘 가면 그게 끝입니까? 여러분, 천국 가야 끝이지 이 땅에서는요 온전한 끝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신도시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이제 1주년이 되어져 가는데 우리가 좋은 입지 조건이면 뭐 교회 목회 끝나는 것입니까? 이 좋은 환경에 틈탈 수 있는 사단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긴밀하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반대로 좋지 않은 환경 가운데서도 복음이 막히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 그것이 성도의 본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부터 기도가 먼저 바뀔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공식이, 우리가 그래도 물론 좋은 환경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겠지만 사람이 환경을 지배한다라고 하는 이 세상의 공식을 기도 앞에 깨어서 신앙이 환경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이 새로운 공식 앞에 우리가 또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무엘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니엘과 세 친구들 보십시오. 바벨론 포로 당시에 정권이 세 번 바뀌지만 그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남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 주님, 하나님, 성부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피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까? 이것이 환경을 초월하는 신앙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사무엘과 사무엘 대 엘리의 아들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 성도님들이 환경을 초월하는 그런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결국 사무엘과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의 차이는 뭐냐면요, 두 번째 명제인데요. 이들의 차이는 하나님을 의식하느냐 의식하지 않느냐입니다. 자기 삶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느냐 의식하지 않느냐. 저는 사무엘상을 읽으면서 왜 이렇게 성경을 적어놨을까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러면서 오늘 성경 2장 11절과 18절에 11절과 18절 뚝 떨어뜨려서 사무엘의 강점을 설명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12절부터 17절은 엘리의 아들들의 정말 그 영적 타락을 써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양쪽에 사무엘의 삶을 딱 좋은 삶을 써놓은 거죠. 21절과 26절도 마찬가지입니다. 2장 21절과 26절은 사무엘의 장점, 강점을 써놓았습니다. 근데 그 속에는 22절부터 25절까지는 홉니와 비느하스의 그 패역한 모습을 또 기록해 놓았죠. 왜 성경의 배치가 이렇겠는가? 여러분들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사무엘 앞뒤로는 지금 전부 다 숱하게 많은 정말 하나님이 개입하셔야만 하는 그런 상황으로만 지금 하나님이 몰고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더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 어지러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더 의식하고 하나님을 더 개입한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엘리의 아들들은 어떻습니까? 뭐 이 나라판이 지금 그런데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데, 아유 우리도 뭐 제사장직 대충 하면 되지 뭐, 아니 제사장으로 생각하지도 말자, 우리 그냥 원하는 대로 그냥 하자 하는 마음으로 그 예배를 예배답지 못하게 하고 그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다 저버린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요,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살아계시다. 우리가 이 자리뿐만 아니라 저 삶의 자리에서도 동일하게 살아계시다는 것을 의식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의식했다면 엘리의 아들들이 그렇게 살면 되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사무엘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야, 쟤들이 받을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데 지금 이 땅이 이렇다고 해서 우리가 동화되어 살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깨어서 근신하여서 정신을 차려서 날마다의 구원을 이루어갈 텐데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식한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확신 가운데 하루하루를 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끌어와야 됩니다. 개입시켜야 됩니다. 오늘 여기에서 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오늘도 철저하게 하나님 임재해 주시고 내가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 나의 개입 가운데 내가 안정감을 누리게 하옵소서. 문제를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그 문제 가운데 개입하시면 문제는 어느 순간 눈 녹듯 풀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엘리의 성장의 장점이 무엇입니까?
사무엘이 나오는 그 성경 구절에는요, 항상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이런 말씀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개입할 수 있도록 자기 몸을 내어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명제가 뭐냐면, 결국 환경을 능가하는 신앙은요, 하나님을 향한 적극적인 신앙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신앙생활 하십니까? 적극적이십니까? 어떠십니까? 사실 한나, 사무엘 낳은 한나는요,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성전에 그를 드려버렸습니다. 엘리 제사장에게 우리 아들 부탁합니다. 엘리에게 드렸지만 사실 하나님 이 아들을 키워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성전에 드렸습니다. 저 같으면 서원에서 낳았지만 한 8살 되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니 한 20살 되면 제가 그때부터 우리 아들 뭐 성전에서 키우죠 이랬겠지만 아닙니다. 아예 어릴 때부터 그를 그 성전에 넣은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적극적으로 내 마음 바뀌기 전에 그 적극적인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 소원을 지키며 나아가는 것이죠. 반면에 엘리의 제사장들은 어떻습니까? 엘리의 제사장들은 그 적극적인 신앙을 다 벗어버렸습니다. 12절 말씀 보면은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되어 있는데 개역 한글 성경에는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완전히 수동적, 여호와를 알려고 아예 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안주하고 살아버린 것이죠. 그래서 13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이 이러하니, 여기서 관습, 습관이 이랬다. 3살 갈고리를 가지고 그냥 자기들 먹고 싶은 고기 그냥 먹는 것입니다. 사실 레위기를 읽어보면 제사장이 먹을 수 있는 그 제물은요, 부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요제로 거제로 흔들어서 드린 가슴과 뭐 오른쪽 뒷다리 이런 것만 먹을 수 있었는데 그냥 걸려서 먹는 겁니다. 기름은 태워야 되는데 야, 기름 있는 게 더 부드러워. 마블링 그게 쌓여있는 게 훨씬 더 고기가 부드럽잖아. 그걸 3살 갈고리로 건져서 막 먹는 것입니다. 이런 나쁜 습관, 이 습관 가운데 그들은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영성을 얻은 사무엘은 적극적으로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적극적으로 주님께 나가지 않으면 내가 이 판에 다시 눌려버리고 함몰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아, 하나님이 나 뭐 창조하신 거 알아. 나는 최소한 진화론은 아니야. 아, 교회에 가는 거 알아. 그리고 그것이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진짜 안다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 삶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극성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이 예배당을 나가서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가 치열한 영적 전쟁터입니다.
능동적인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아, 그래, 세상은 어차피 안 돼. 그래, 내가 뭐 믿음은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이만큼 양보하며 살아야 되지 뭐 하는 마음으로 우리 생각이 전쟁터입니다. 그렇게 엘리의 아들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지 않겠습니까? 해보니까 그냥 뭐 알아주는 것도 없고 다 타락해 있는데 뭐 우리도 그냥 그렇게 하면 되지 하는 마음으로 다 벗어나 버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한나와 사무엘을 통해서 흘러가는 이 적극적인 어떤 신앙의 모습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무엇이 처져 있고 무엇이 지금 나태해져 있고 지금 6월달 가장 힘든 시기 아니겠습니까? 1월부터는 필사도 하고 성경도 읽고 내가 원래는 통독해봐야지 하는 마음을 덤벼드렸습니다. 내가 그래 맡은 부분 봉사도 열심히 해봐야 되지 라고 다짐도 했었습니다. 예배도 내가 그래 늦지 않고 정확하게 가서 하나님 앞에서 깊은 마음으로 예배해야지 라고 했지만 어느 순간 3월까지는 열심히 달려가다가 4월 날이 따뜻해지고 5월 행사도 많고 여러 가지 더워지고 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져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추스려야 됩니다. 다시 한번 이 6월에 2025년 전반전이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추스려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90편 말씀에 보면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적극적인 신앙, 내가 적극적으로 구하는 자에게 주겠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알고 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지 못해서 받는 것이 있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여러분, 새는요, 어미새는 아기에게 먹이를 줄 때 날아갔다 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하잖아요. 새 머리, 새 머리라니까 좀 새 대가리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 방송에 나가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 새 머리라고 하는데 새는요 날아갔다가 그 6마리 7마리 되는 참새 새끼에게 먹이를 줄 때 내가 아까 얘를 줬나? 얘를 줬나? 모릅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겠습니까? 얘를 줬으니까 갔다가 왔는데 자리가 섞일 수도 있고 그 자리를 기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미새는요 적극적으로 입을 쫙쫙 벌리는 그 새에게 넣어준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쩌면 이 모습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받아 누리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구하라, 두드리라, 찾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적극적인 신앙 때로는 필요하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구하지 못해서 누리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얼마나 억울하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기도도 뜨겁게, 찬양도 적극적으로, 아는 곡은 부르고 모르는 곡은 안 부르고, 그게 아니라 저 가사, 찬양은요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우리가 이 찬양 가사 하나하나 선곡하는 것 그냥 오늘은 기분이 이러니까 이거 간사님이 이렇게 뽑지 않습니다. 말씀을 대조하고, 그리고 이 찬양대 지휘자님이 한 주 전부터 두 주 전부터 설교 제목을 보고 그 한 곡 한 곡 선곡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함께 적극적인 신앙으로 하나하나의 나무가 함께 불을 태울 때 우리의 이 예배의 영성은요 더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봉사하시고 적극적으로 예배하십시오. 제가 예전에 부목사 시절에 우리 안동 서부교회는요 좀 큰 교회라서 모든 행사를 우리 교회 집회를 많이 했습니다. 뭐 부흥 집회, 뭐 간증 집회, 뭐 여전도회 집회, 하여튼 뭐 수많은 집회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래봐도 찬양 인도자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수요일 예배도 제가 찬양 인도 2008년부터 했고요. 제가 오후 찬양 예배도 했고 찬양 예배 인도도 했고 3부 예배, 청년부 예배 만드실 때도 제가 찬양을 했거든요. 제가 콩나물 때가리는 읽지 못해도 제가 이렇게 그 찬양을 잘 외워서 찬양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한 번은 집회를 3일 동안 하는데 제가 앞에서 막 찬양을 열심히, 그때 얼마나 목사 안수 금방 하고 물론 예배가 너무나 중요하니까 그 첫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뜨겁게 찬양을 했는데 시골교회 한 여자 목사님이 저한테 사무실에 와가지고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세요? 내 말 한번 들어보래요. 그분이 하신 말씀이 찬양할 때 너무 흔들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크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너 너무 보기 싫다. 그리고 여기는 안동이다. 안동이 왜 안동인 줄 아나? 안암 중에서 안동이다. 근데 왜 자꾸 앞에서 너무 서울처럼 하려고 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 그러면 보기 좋지 않다. 정확하게 제가 한마디도 그분이 뭐 한 말 뭐 더한 것도 없고 딱 그렇게 한 말이에요. 제가 둘째 날 찬양을 어떻게 했을까요? 내 진정상 이렇게 안 했습니다. 더 흔들어 버렸습니다. 더 흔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분은 아휴, 아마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사람 앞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이 모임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심으로 예배하면 하나님 받으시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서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다 그랬습니다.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면 우리 인생에 힘이 없지만 나는 오늘 예배하기 싫지만 여호와의 힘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찬양이 그런 것이고 기도가 그런 것이고 예배가 그런 것입니다. 그럼 적극적으로 나가십시오. 내가 삐뚤어지고 내가 나태하는 그런 요소를 내가 스스로 제거해야 됩니다. 저는 청년부 때 그것도 배웠어요. 제가 청년부 때 우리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다리 꼬지 마라. 예배할 때 다리 꼬지 마라. 네가 어떻게 하나님 다리 꼴 수 있냐? 아이고, 너무 보수적인 거 아닌가요? 했지만 그런 것조차도 아주 어릴 때부터는 그 신앙이 저에겐 들리더라고요. 필기하려고 하고 찬양을 정말 열심히 뜨겁게 하려고 하는. 그래서 사무엘이 후에 남긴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를 절대 범하지 않겠다. 나이가 들었지만 내가 은퇴했지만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이거는 내가 적극적으로 끝까지 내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부르시는 그날까지는 내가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환경을 초월하는 극복하는 신앙 아니겠습니까? 끝으로 여러분들 사무엘상을 쭉 읽어보면 어떤 말씀이 많이 나오냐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런 말씀이 자주 나옵니다. 읽어보십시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이 침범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는 기도회를, 순회 기도회를 했다 그랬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는 이스라엘이 평안했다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이 환경을 초월하고 적극적인 신앙으로 나아갔을 때 이기는 역사. 여러분, 이 파급의 역사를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깨어서 적극적인 신앙을 가질 때 여러분들 가정이 바뀌고 여러분들의 직장이 바뀌고 여러분들의 지금 예배를 몸담고 있는 우리의 경북도청 서부교회는요, 들어오는 사람마다 그 영성에 정말 뜨거워져서 녹아져서 함께 예배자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가 해야 될 역할들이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사무엘 대 엘리의 아들들, 너무나 처참하게 이 환경은 무너질 수 있는 환경이지만 환경을 초월하는, 정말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더 개입시키고 이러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이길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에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받는 이 떡과 잔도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나님 앞에 연합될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